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스트 센트로드 송도 오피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들어서는 대단지 오피스입니다. 바로 알아보시죠.
송도국제도시 중심에 위치한 인천 1호선 국제업무지구역이 직접 연결되는 초역세권에 자리하고 있을 뿐 아니라 인천항까지 약 20분, 인천대교를 이용 인천공항까지 약 25분 정도의 거리로 인천항과 인천공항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또한 제3경인 고속도로를 통한 강남 진입이 용이해 출퇴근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광역철도인 GTX가 개통되면 강남, 잠실권역까지 30분대에 진입이 가능해 미래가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오피스의 성격이 상이한 시설을 운영시간 및 동선을 고려하여 사무실 내의 간섭 최소화와 최적의 조망 그리고 채광을 고려하여 적절한 간격을 주어 배치하여 업무 효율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송도의 랜드마크인 송도 센트럴파크가 있어 도심 속 자연을 느낄 수 있으며 센트럴파크 근처의 롯데마트와 송도의 명물 커넬워크를 비롯한 각종 문화 쇼핑 시설들을 이용하기도 쉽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화점과 호텔, 대형마트, 멀티플렉스 등을 짓는 롯데몰 송도가 예정입니다. 이랜드가 복합 쇼핑몰을 짓기 위해 부지 매입 계약을 체결해 쇼핑, 문화시설이 편리해질 뿐만 아니라 포스트 센트로드의 가치 또한 높아질 전망입니다. 송도 비즈니스 환경의 중심 국제업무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어 인근의 풍부한 비즈니스 인프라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동북아 트레이드타워, 지타워 등이 구성되어 있고 연세대학교, 인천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등이 위치해 산학연계 환경이 우수합니다.
최근 수익형 부동산을 알아보는 투자자들의 걸음이 바쁘다. 특히 인천경제자유구역엔 송도국제도시 분양시장의 수요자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수익형 부동산 시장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송도 센트로드 오피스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꼭 한번 알아보세요.